오늘은 또 어디로 가나요? 어딜 가야 고기를 잡을 수 있을까? 낚시만다를 만나봐. 고성 통영 거제도 방파제 생활 낚시 포인트는 꽉 잡고 있으니까. 포인트를 꽉 잡고 있으니까.
포인트가 낚시의 절반이야. 감성돔 참돔 돌돔 모두가 잡고 싶어.
힘들게까지 찾아볼 필요도 없어. 낚시만 같은 노래 다 있으니까.
딸이라고 걱정하지 마. 낚시만 정관 구독하면 도든 결정 안 해도 되니까.
차는 지정된 곳에만 주차해주세요. 이곳부터는 도보로 이동해야 됩니다. 무거운 밑밥이나 원투 장비들을 다 들고 갈 수는 없으니 접이식 왜건 하나 있으면 편하게 진입할 수 있습니다. 빨리 가보겠습니다. 무리하게 넘어가시는 분들이 간혹 있던데요. 고기 한 마리에 목숨 거는 행동은 하지 마세요. 이곳은 외항, 내항 모두 직벽 형태입니다. 특히 벽치기로 락피쉬 낚시하기 좋습니다. 방파제 입구에서부터 길이가 상당합니다. 어느 특정 구역이 잘 된다 하는 곳은 없으니 편한 곳에 자리 잡으시면 될 것 같네요. 저도 재작년 가을에 여기서 원투 낚시 하다가 고기가 낚싯대를 끌고 가는 불상사가 있었습니다. 혹시나 원투 낚시 하시는 분은 끝자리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선이 자주 지나다니니 원줄이 잘 걸립니다. 물론 찌낚시도 끝자리에서는 어선이 올 때 찌 관리하셔야 됩니다. 평균 수심 칠 미터에서 팔 미터, 바닥은 군데 군데 수중여가 있어 고기들이 서식하기 좋은 환경입니다. 이곳에서 볼 수 있는 어종으로는 감성돔, 상사리, 참돔, 뺀찌, 벵에돔, 노래미, 볼락, 우럭과 용치놀래기, 학꽁치, 숭어, 풀치 등등 대부분의 어종을 계절별로 다 볼 수 있습니다.
내항은 벽치기로는 락피쉬를, 원투낚시로는 설리해수욕장 덕분에 도다리까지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슬슬 수온도 오르기 시작하니 사월부터 기대를 가져도 좋을 포인트입니다. 시원하게 낚싯대를 휘두르고 싶은 view 아닌가요? 조과에 상관없이 여기서 시원하게 휘두르면 일주일 묵은 스트레스가 확 풀릴 겁니다. 밤 기온만 따뜻해지면 밤낚시 하기에도 좋은 곳입니다. 해질녘에는 방파제에 조명도 들어옵니다. 특히 늦여름부터 원투낚시로 혼무시의 씨알 좋은 참돔도 잡히는 곳입니다. 입구 쪽 작은 방파제로 가보겠습니다. 이곳도 리모델링 했습니다. 예전엔 테트라 때문에 끝자리만 낚시가 가능했지만 지금은 직벽으로 싹 바뀌었습니다. 이곳도 외항 내항 다 낚시 가능하며 특히 원투 낚시로 도다리나 성대 쏨뱅이 등이 잘 되고 찌낚시에는 크진 않지만 마리수의 감성돔과 엄청난 손맛을 주는 숭어도 잘 낚이는 곳입니다. 여름부터는 머리 굵은 문어도 심심찮게 나오기도 합니다. 방파제가 신축이라 깨끗합니다. 제발 묶음추 하나 낚싯줄 하나라도 아무데나 버리지 마시고 집에 가는 길 쓰레기통에 버려주세요. 바로 눈앞에 해수욕장이 있으니 가족, 연인, 친구들과 모래사장에서 좋은 추억도 쌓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조금 위험하지만 조금만 안전에 신경 쓴다면 즐거운 낚시로 손맛과 입맛까지 볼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오늘따라 유난히 물색이 좋아 보이네요. 저도 한작대기 하고 가고 싶었으나 촬영일에 너무 늦게 출발해서 낚시할 시간이 없었네요. 아쉽지만 촬영만 하고 다음을 기약하며 돌아섰습니다. 구독자분들 중에 혹시나 가시게 되면 좋은 조과 댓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